네, 안녕하세요. 한우카 일 타 강사 정재훈 팀장입니다. 네, 항상 제가 들고 오는 K seven을 또 들고 왔습니다. K seven 중에서도 제가 항상 많이 들고 오는 색상이 뭐죠? 네, 그래비티 블루 색상이죠. 청색이지만 이제 쉽게 질리지 않고 많이 오랫동안 타도 질리지 않는 그런 색상입니다. 전차주분께서도 이제 항상 말씀하셨지만 일반 검정색이라든지 뭐 쥐색이라든지 이런 색상들은 너무 흔하기 때문에 쉽게 질리기도 하거든요. 저도 올 뉴 K seven을 타고 있는 실제 오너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더 많이 자신감 있게 제가 소개해드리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힘차게 올 뉴 K seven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구 년식입니다. 십구 년식 일월 등록이기 때문에 일반 보증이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죠. 보증 부분도 짱짱하게 많이 살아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삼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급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점 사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이 점 사 프레스티지에서 이제 옵션이 차이가 되게 심하거든요. 옵션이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갔느냐, 아니면 뭐 조수석 통풍 시트가 들어갔느냐, 또 뭐 후측방 감지 이런 옵션들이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후측방 경보가 추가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예, 신차가는 삼천 초반이기 때문에 이 년하고 조금 더 됐죠. 이 년 조금 됐지만 감가가 천만 원이 넘게 된 차량입니다. 판매가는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릴 건데 그 전에 하나하나 또 이제 그래비티 블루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저는 이제 올 뉴 K seven을 항상 리뷰할 때마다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 일 인 신조차를 많이 말씀드리는 것 같아요. 그만큼 제가 차 상태가 확실한 차만 들고 오기 때문에 결과물이 일 인 신조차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제 무사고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이지만 펜다가 단순 주차 중에 긁힘으로 인하여 도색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이 아니고요. 그래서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점 사 프레스티지에는 십칠 인치 휠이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차는 십팔 인치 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죠. 물론 순정 휠이 아니지만 이제 사제 휠로 이렇게 십팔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 타이어도 바꾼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앞뒤 전부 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거의 신품 타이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K seven 실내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들어가기 전에 이제 시트 색깔을 제가 아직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에서 블랙이랑 브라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로 옵션을 추가를 안 하셔도요. 이 차는 이렇게 이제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블랙으로 하시면은 조금 심심하기도 하고 너무 일반적인 색깔이기 때문에 브라운을 많이 찾으시거든요. 이 차는 브라운 시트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일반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타시다가 핸들이라든지 시트 그리고 내장재가 해지게 되더라도 기아에서 무상으로 다 보증을 해줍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기아 제조사 보증은 항상 이용을 적극적으로 잘 하셔야 됩니다. 보증기간 끝나면은 내 돈을 다 내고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상으로 받을 수 있을 때 무조건 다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측방 경보가 옵션으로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실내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K7이 가성비가 참 좋다는 게 이제 아이지에 대비해서 똑같은 등급으로 했을 때 옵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 등급이지만 이렇게 순정 내비도 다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등급입니다. 기본 등급이지만 기본적으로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는 말이죠. 네, 그리고 뭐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실제 키로수는 삼만 칠천팔백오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실주행 거리고요. 그리고 스마트 키 한 개만 있으면 섭섭하죠. 두 개 다 있습니다. 그리고 뭐 풀 오토 에어컨 이런 거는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그리고 조금 더 차별점이라 하면은 이제 아이지에는 옵션으로 추가를 해야 되지만 K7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기능이죠. 이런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가 고맙게도 운전석에는 기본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없는 K7이 없어요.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조수석 walk-in device죠. 이런 것도 기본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가성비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아이지 그리고 k7 중에 비교를 하자면 그래도 그랜저 네임밸류가 좋다, 그렇게 원하시면은 이제 조금 동급이라도 가격이 더 비싼 그랜저를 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께는 K7만한 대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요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실내외까지 다 살펴보고 이제 마지막 마무리 짓기 위해서 다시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올 뉴 K7을 너무 많이 리뷰를 해드리고 저도 타고 있지만 K7에 대해서는 그래도 다른 딜러보다 제가 더 전문가라고 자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판매가는 얼마냐? 네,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중고차다 보니까 신차가 대비 당연히 싼 거는 당연한 거지만 그래도 비교를 하면은 체감이 되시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천만 원 조금 넘게 감가가 됐기 때문에 보증기간도 살아있고 엔진 미션도 안전하게 탈 수 있는 보증기간을 보유한 차를 구매하시는 게 낫습니다. 옵션은 후측방 경보가 추가가 되어 있지만 그래도 그랜저 아이지랑 비교를 하면은 옵션 차이가 꽤 심합니다. 기본 등급이라 하더라도 K7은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순정 내비라든지 통풍 시트라든지 뭐 오토 홀드 기능 있죠. 뭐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런 것들이 기본으로 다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가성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올 뉴 k7 뭐 강력하게 제가 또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우카 정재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